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삼 년 양력 시월 이일 새벽에 이것을 하면 운이 좋아질 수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취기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취기법이란 특정 날짜에 제가 말씀드리는 방위, 위치로 이동을 하거나 여행만 다녀온다 하더라도 운이 좋아지는 그런 개운법이거든요. 실제로 이런 취기법을 하시고 집이 팔렸다, 큰 돈이 생겼다, 일이 풀렸다, 신기한 일이 많이 생겼다, 뭐 가게를 확장했다, 그런 분들이 정말 많으셨기 때문에 마음이 동하시는 분들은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 본인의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본명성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 본명성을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냥 띠 같은 경우로 보시면 되는데요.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뭐 쥐띠부터 돼지띠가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본명성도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본명성 일부터 구까지 바뀌거든요. 양력 이월 사일이 지나야 본명성이 바뀌고요. 남녀 상관없이 세로로 구하시면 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은 본명성이 오이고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생도 본명성이 오이겠죠. 이런 식으로 세로를 기준으로 본명성을 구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본명성이 일과 칠인 분들, 그리고 사인 분들, 이 세 가지 분들은 취기법을 하셔도 딱히 효과가 좋지 않다 할 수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뒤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첫 번째로 이천이십삼 년 양력 시월 이일 날 이동하면 좋은 방위는요, 바로 남서쪽이 되겠습니다. 이 전 영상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남서쪽 이동하실 때는 본명성 일과 칠인 분들은 가셔도 효과가 부족할 수 있고요. 다음은 북동쪽입니다. 북동쪽 이동하실 때도 본명성이 사와 칠인 분들은 안 가셔도 된다 할 수 있습니다. 꼭 가고 싶으면 가셔도 되는데 어쨌든 이동하실 때는 나의 집을 기준으로 적어도 삼, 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가는 것이 좋고요. 방위를 잘 찾으셔야 됩니다. 소도시라든지 명소보다는 약간 좀 들판과 산 그런 것이 많은 것이 좋겠죠. 하지만 너무 위험하거나 좀 그런 장소 좋지 않고 명소는 아니라 하더라도 경치가 아름다운 그런 곳에 가시면 더욱 좋다 할 수 있습니다. 이동하실 때는 가족 단위로 가셔도 되고, 이날의 도착 시간 인시입니다. 인시는 새벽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 사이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가급적 도착하셔서 거기서 뭐 걷는다든지 캠핑을 하시든지 뭐 차박을 하시든지 뭐 불멍을 하시든지 뭐든지 하시면 좋다 할 수 있고요. 이때는 아무래도 이동을 하기가 좀 힘든 분들 계실 겁니다. 시간이 너무 이르기도 하기 때문에 집에서 이 취기법을 대체하셔도 되는데, 집에서 대안으로 취기법을 하실 때는 본명성이 누구랑 상관없습니다. 양력 시월 이일에는요, 인시에 일어나는 것만 하더라도 개운법입니다. 왜냐면 새벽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 사이 일어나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닙니다. 이때 일어나서 뭘 하느냐, 뭐 화분에 물을 주셔도 되고, 뭐 공책이나 어디에 나의 목표를 적으셔도 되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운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뭐 이때 인시 일어나서 또 잠들어도 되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럼 이런 겁니다. 운을 받을 수도 있지만 받다가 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이날은 만약에 인시 일어났다 그러면 낮잠을 주무신 한이 있더라도 최소한 한 세네 시간 이상은 깨어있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고요. 정말 피곤하시면 그냥 대안을 하지 않는 것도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에 동하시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